한다. <clears throat> 그래서 결혼을 안 하는 거야. 넘길게. 또 나왔어. 또 해볼게. 두 번째 정의. 두 번째 미분계수의 정의. x가 a로 갈 때. 근데 이게 약간 좀 흐트러지는 것도 있거든, 응용되는 게. 얘는 뭐 맞춰야 되냐? 잘 봐. 근데 이거 약간 좀 이거는 약간 변형되는 애도 있어. 근데 기본적으로 얘랑 얘랑 같아야 돼. 여기 다 같아야 돼. 기본적으로. 아닌 경우도 있어. 변형된 거. 여기 다 같아야 돼. 여기는 무조건 빼기. 여기는 빼기 안 나와도 돼. 빼기 안 나와도 돼. 그럼 봐봐. 꼭 이 생각 돼. 여기는 장난 못 친다고 생각하면 돼. 여기다 2를 못 곱하잖아. 그럼 어디 장난쳐야 돼? 무조건 여기 장난쳐야 돼. 그럼 니네가 이거를 한 번만 써보면 되게 편해. 내가 얘를 가지고 f prime 마이너스 2를 한번 써봐. 이거를 정의대로 써봐. 응? 해볼게. 어떻게 돼? 표현해봐. limit x가 어디로 가? 마이너스 2로 가. 됐어? 그럼 여기 어떻게 돼? x 빼기 마이너스 2. 위에는? 됐어? 근데 문제 나올 땐 이렇게 안 주겠지. 얘네들이 계산하겠지. 그치? 어떻게 계산해? x 더하기 2로. 이렇게 돼. 응? 이게 한번 써봐. 어? 다르게 써볼까? limit 0으로 갈 때로 한번 써볼까? h분의 f의 마이너스 2 더하기 h. 됐어? 써봐야 된다니까? 그래서 써서 내가 얘에 대해서 정확한 거를 이해가 안 되면 암기라도 해야지. 아, 공식이 갈 때 여기 여기 필요해. 이 정도는 암기네. 해볼게 그러면. 자, 얘가 얘입니다. 얘. 어려운 거 해줄게요. 431부터 짝을 나머지 다 그냥 맞추면 돼. 앞에 거랑 똑같아. 어? 얘 0인 거도 나오네, 얘도. 아, 0인 거 막 섞여 나오는구나. 1로 가는 거 막 섞여 나오지. 431부터 432, 433, 434, 435, 435 빼고 다 똑같은 거. 435가 좀 어려운 거. 봤어, 여기? 봐봐. 자, 꼴 봐봐.
꼴 잘 봐, 이제부터. 정의 봐봐. 여기 앞에 뭐 안 달라 나왔다. 아무 정의 자체가 아무것도 없지, 그지? 안 되지, 그지? 얘가 있으면 안 돼. 그 무조건 이렇게 fx, 여기는 fe, fe. 뭐가 있으면 안 돼. 자, 그럼 얘도 그럼 어떤 형태야? 얘랑 똑같은 형태, 아까. 아까 h만 나온 애들 있지? 걔랑 똑같이 뭘 더했다 빼줘서 맞춰줘야 돼. 근데 여기서 뭘 더하고 뺄지를 모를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 그냥 외우셔도 돼. 98%는 무조건이야. 98%. 아, 나 거의 100%인데 옛날에만 봤단 말이야. 이게 안 되는 거를. 근데 걔는 거의 잘 안 나와. 자, 누구를 더했다 빼면 되냐면 분자에서 x 있는 거 다 제껴. 제껴? 제꼈지, 그지? 누구만 남아? 얘만 남지, 그지? 얘는 F를 더했다 빼면 돼, 무조건. 됐어? 보여줄게, 좀 이따. 그 다음 얘 봐, 밑에 가봐. 자, 얘는 그럼 누구를 더했다 뺄래? 봤어? 꼴 봤어? 얘 누구 더했다 빼야 돼? 아니야, F3 아니야. 잘 봐. X 지워. 지워. 두 개 남잖아. 3하고 F3 남지? 둘이 곱해. 그럼 3F3을 더했다 빼면 되는 거야. 외워도 돼. 또 보여줄게. 자, 얘는 없애, 없애, 얘만 남지? D 안 남지? 그럼 얘는 F1을 더했다 빼면 돼. 더했다 빼는 건 보여줘. 아직 안 풀었어, 문제. 자, 얘는 누구야? 없앴지? 없애 남는 게 9랑 F3이지. 9F3을 더했다 빼면 돼. 됐어, 여기까지? 자, 그럼 가겠습니다. 문제 바꿀게요. 이걸로 풀게요. 432로 바꾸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외워도 돼. 못 찾을 거야, 아마. 자, 그럼 해볼게. 얘. limit x가 3으로 갈 때, 아, 기울어졌어. 더하기 3의 F3. 됐어, 여기까지? 친구 찾아. 친구 찾아. 당연히 어떻게 찾아, 친구는? 아까 이 정의 자체가 빼기지, 그지? 위에는 안 바뀌어. 얘네들이 친구고요. 얘네들이 친구야. 됐어?
그럼 제가 친구 찾았으니까 이제 친구끼리 묶어줘야지. limit x가 3으로 갈 때 x 빼기 3분의. 자, 얘네들이 친구인데 내가 저번에 이런 얘기했지. 뭔가 인수분해 되면 뭔가 묶어봐봐. 지금 얘네들이 친구인데 여기 F3 있고 F3 있지, 그지? 그냥 F3 묶어줘. 됐어, 여기까지. F3을 끄집어낸 거야. 그 다음 다른 친구는 어떻게 할까? 왜 빼기 3으로 끄집어낸지 알겠지? 지금 3으로 묶어봐봐. 여기는 fx 빼기 뭐가 돼? F3. 됐어, 여기까지? 시험에 얘 100% 나옵니다. 근데 얘는 문제는 뭐냐면 뒤에 적분 가서 또 나와, 또. 그러니까 얘 무조건 알아야 돼, 얘는. 자, 그럼 봐봐. 얘는 무슨 꼴이야, 얘는? 얘는 미분계의 정의가 아니야. 0분의 0꼴이야. 맞지? 0분의 0꼴 어떻게 풀어? 약분하겠지, 그지? 3 집어넣으니까. 집어넣을 것도 없지. F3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얘는 보여? 요렇게가 정인 거 보여? F prime 3, 내 앞에 뭐 있어? 3 있지, 그지? 대입하면 돼. F3 뭐야? 2. 1이지. 답은 2 되니 뭔 얘기인지. 정의가 머리에 딱 들어와야 돼. 그 다음 유형 7번은요. 그냥 막 섞어 나오는 거야. 이제 앞에 했던 거. 앞에 섞어 나오는 거고요. 어려운 게 몇 번 몇 번이냐면 봐봐. 440번 노멀이지. 위에 거 다 풀 수 있어. 앞에랑 다 똑같습니다. 440번하고 441번이 어려워. 441번이 완전 어려워. 최대한 생각을 해봐. 힌트 주고 빠질 거야. 알겠어? 근데 많이 어려워. 얘 풀어줄 거야. 어차피 오늘 진도 최대한 많이 뺄 때까지 숙제를 많이 해. 수요일에 조금 덜 뺄 거야. 더. 어차피 많이 못 빼. 벌써 40분이야. 이거 보여, 이 꼴? 자, 이제 앞으로 이렇게 나와. 이렇게 나와.
일단 판단해볼게. 얘도 판단해볼게. 얘도 두 가지가 나와야 돼. 일단은 미분계수 자체가 분모가 0으로 갔죠. 얘도 0으로 가야 돼. 미분계수 보면 다 0분의 0꼴이라니까. X가 a로 갈 때 fx 빼기 a 다 0분의 0꼴이야. 그럼 이제 극한하고 똑같다고. 분모가 0으로 갔지. 그럼 얘도 어디로 가야 돼? 0으로 가야 돼. 그럼 이게 첫 번째야. F2는 뭐 나와? 이게 첫 번째. 그러니까 여기 두 가지 땡겨올 수 있어. 그 다음 하나 더 땡겨올 수 있어. prime 거 또 땡겨올 수 있어. 자, 그럼 저 식을 내가 이렇게 바꿔도 돼? 이 식을 limit x가 2로 갈 때 뭔가 prime 값 같단 말이야. 근데 뭔가 내가 미분계수 정의로 가려면 위에 뭐 있어야 돼? Fx 빼기 빼기 f 뭐가 있어야 되겠지. 그런데 여기다가 내가 막 더하면 안 돼. 더하거나 빼면. 근데 f2가 뭐야? 0이지. 그럼 0은 더해도 돼, 안 돼? 되겠지. 빼도 되겠지. 여기까지 되니? 이제 아마 이렇게 될 거야, 변형되는 거. 그러면 이게 미분계수라는 거 눈에 보여? 근데 밑에 누구 있어야 돼? x 빼기 2 있어야 되지, 그지? 어차피 여긴 장난 못 친다니까, 때려 죽어도. 여기는 이거 나온 상태에서 밑에 걸로 맞춰줘야 돼. 그러면 얘를 이렇게 풀면 되겠지. x 빼기 2만 있으면 되는데 얘를 인수분해하면 거기 x 빼기 2가 보이니 안 보이니? 보이겠죠. 느낌 오지, 그지? 내가 맨 앞 타임에 했던 게 그 그래프 나오는 게 제일 어려운 거야. 그게 시험에도 이제 어려운 걸로 나오는 거. 이런 건 기본적인 거. 이거 뭐 나와, 얘? 이거 뭐 나오니, 이거? 이거 f prime 뭐 나와? 2 나오겠지, 그지? 대입해야지. x 이거 집어넣어야 돼. 그럼 4분의 f prime 2가 1이니까 두 번째 f prime 2는 뭐 나와? 여기서 두 가지가 땡겨온다, 그지, 앞으로는. 그때 이거 구하래. 그럼 이제 눈치챘지, 이것도. F prime 뭐, f prime 2라는 건 눈치챘지. 근데 뭔가 막 붙겠지, 이제 변형으로. Limit. 자, 저 꼴도 봐봐. 뭐가 없잖아, 지금. 누가 나와야 돼, 뒤에? FA 더하기 H 빼기 FA가 없지, 그지? 그럼 여기 뒤에 누구 있어야 돼? FE가 있어야 돼. 이 됐어? 꼴을 맞춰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FE 뭐야? 0. 써도 상관이 없지, 그지? 그 다음에 이제 답 나오잖아. 이제는 안 해도 된다고. 근데 개념이 잡힌 상태에서 하지 말라. 이거 뭐 나와? 5 F prime 2가 될 거라고. 하다 보면 보인다고. 오케이?
보여? 이거 5 필요하지. 곱했지. 그지? 이게 하다 보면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외우는 건 상관이 없다고. 근데 애초부터 외우면 안 된다니까. F prime 2지. 뭐가 나와? 20. 이 됐어? 뭔 얘기인지 이런 형태. 441번 힌트만 줄 건데요. 자, 내가 요거 해볼게. 요것만 해봐. 이거 많이 어려워. 아마 못 풀어올 거야, 아마. 그 정도 어려워. 니네 이거 해볼게요. Y는 x제곱 볼게. 얘 y축 대칭이지. Y축, 이거를 내가 fx라고 잡을게. Y는 y축의 대칭이기 때문에 이렇게 돼. 솔직히 얘기하면 문제 풀어주는 것보다 이런 게 더 중요하거든. 응? 그러면 y축 대칭이 뭐냐면, 자, 생각해봐. 여기다가 2를 집어넣어 볼게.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 이 두 개 같아, 안 같아? 같겠지, 그지? 이게 y축에 대한 대칭의 특징이야. F2랑 뭐가 똑같아? F-2 값이 똑같아. 대칭이니까 이해돼? 그럼 F5랑은 누구랑 같아? F-5랑 같아. 그럼 일단 이 문제의 특징은 뭐냐면 이게 지금 y축의 대칭이라고 나왔잖아. 그럼 니네가 여기서 여기는 아직 없네. 일단 여기 봐봐. 얘랑 똑같은 게 뭐야? F4랑 똑같은 게 F-4가 똑같아. 생각해보자. F2랑 누구랑 똑같아? F-2랑. 이게 머리에 들어가 있어야 돼, 일단. Y축 대칭. 그 다음 이제 미분해서 가볼게. 잘 봐, 이제부터. 여기서 F'2는 뭐가 될까? 자, F'2는 해볼게. 미분하고 2 집어넣으면 되지, 그지? 얘 미분하니까 뭐야? 2x 여기다 2를 집어넣어. 얘 뭐 나와? 4 나오지, 그지? 얘가 4야. 됐어? 그러면 이거를 그냥 미분하고 집어넣어 생각을 해봐. F, 그림에서 봐봐. F'2가 4야. F' 마이너스 2는 뭐가 될까? 마이너스 4가 되는 거 보여? 얘가 이렇게 돼 대칭이기 때문에 얘가 플러스 얘 마이너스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 마이너스 4가 된다고. 이게 보이냐고. 미분하고 집어넣어봐. 나오지, 그지? 이 특징을 알아야 돼. 일로 와봐. F'2가 마 3이지. F' 마이너스 2는 뭘까, 그러면? 이거는 3이 되는 거야. F' 4가 6이지. F' 마4는. 얘가 힌트. 근데 답 안 나올 거야. 어려워. 이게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건데 어렵다고. 어? 여기가 제곱 나와서 그래. 근데 얘가 일로 안 가. 봐봐. 하나만 더 힌트 줄게. 아, 힌트 많이 주면 안 되는데. 어차피 못 풀 건데. 니네 이거 뭐 되니?
쉬운 걸로 해볼까? 이거 뭐 돼? 여기 정확 제대로 된 힌트 아니고 x 빼기 이거 뭐 되니 이거? 잘못 적었다. 잘못 적었네? 생각이 안 난다. 이 문제 할 때 해줄게. 얘 만들려고 하는데 안 나오네. 이게 치환해서 가는 건데, 일단 해봐봐. 어려워. 그 다음 유형 8번 치환하여 미분계수 구하는 거. 치환해서 미분계수거든? 사사히 봐봐. 이게 지금 어떻게 치환해야 되니? 두 개 다 가도 돼. X가 2로 갈 때 x 빼기 2로 가면 봐봐. X 빼기 2면 여기 뭐 나와야 돼? Fx 빼기 뭐 나와야 돼? 2 나와야 되지, 그지? 너희가 x 더하기 1 나왔지, 그지? 그럼 얘는 뭐 변형해야 된 거냐면 이거를 변형한 거야. limit h가 0으로 갈 때 이거 변형이야. 됐어? 그럼 얘 어디로 가야 돼? 0으로 가야 돼. 근데 얘 어디로 가? 2로 가야 되겠지, 그지? 치환해야 돼. 그럼 0으로 가게 치환해야 되겠지? 그럼 x 빼기 2를 뭘로 치환할 거야? t로 치환해야 돼. 그러니까 다 이것만 죽어라 나와 계속. 그럼 생각해봐. x가 2로 갔지? 그럼 t는 어디로 가? 0으로 가겠지, 그지? 그럼 얘 다 t로 바꿔야 돼. 진도 많이 못 나가겠다. 그럼 얘를 바꿀게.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고 x 빼기 2, x 플러스 2로 한 다음에 집어넣는 게 편하겠지, 그지? 이게 더 편하겠지. 여기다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어. 그럼 x 빼기 2가 t면 x는 뭐 돼? x 대신 누구 집어넣을 거야? t 플러스 2를 집어넣어봐. 여기다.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 그럼 t 플러스 2 지금 얘는 t가 되겠지. 얘는 t 플러스 뭐가 돼? 4가 되겠지, 그지?
그 위에 거 x는 t 플러스 2 집어넣으면 f에 t 플러스 뭐 나와? 3이 될 거고 빼기 4가 나와. 안 되지, 이렇게 나오면. F 뭐로 나와야 돼? 맞지? 그지? F 뭐로 나와야 돼? 4 바꿔줘야 돼. 봐봐. 근데 4가 뭐래? F3이래지. 그럼 얘 대신 누구로 바꿀 수 있어? F3으로 바꿔. 다 정의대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기본적인 게 머리에 들어있어야 돼. 아니면 어려워. 근데 얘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정의지, 그지? 뭐가 돼? F prime 3이 됩니다. 그 다음은 넣어야 돼. 남은 거에다 0, 0, 4분의 F. 밑에 있는 거야. 얘. 근데 F prime 3이 뭐야? 24지, 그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게 변형된 거. 됐니? 443번 그럼 얘 누구 치환해야 돼? X 빼기 2를 t로 치환하면 되지, 얘도. 444번은 x 빼기 어? 그게 그거지, 그지? 어? 뭐야? 444는 어? 얘는 누구 치환해야 되냐? 잘 봐. 여기가 f prime 1로 나왔지, 그지? 얘는 x 빼기 2를 t로 치환하면 안 될 거야, 아마. 얘는 x 빼기 1을 t로 치환해봐. 그럼 답이 나와. 오케이? 한번 해보세요. 치환하는 거. 그 다음. 50분이지. 마지막 문제 유형 9까지밖에 못 나가네요. 이거 정의대로 푸는 거거든? 근데 어떡하지? 정의대로 푸는 거 내가 하나만 풀어줄게. 지금부터 외워. 이거 다 암기해. 오케이? 근데 내가 얘를 왜 정의대로 풀어야 되는지 얘기해 줄게. 445번부터 446, 47, 48, 49는 내가 알려준 대로 풀어 다 풀려. 451번까지는. 근데 450번을 못 풀어. 그래서 정의를 알아야 돼. 근데 시험에는 얘가 제일 많이 나와. 오케이? 그래 정의대로 푸는 거라 여기까지만 할게. 알겠지? 유형 9개 숙제 좀 많은데. 아, 근데 어떡하냐. 이거 마풀이 너무 많다, 유형이. 얘로 풀어줄게요. 얘로 풀어줄게. 얘 풀어줄게. 얘 풀까? 얘 풀까? 얘 풀게. 얘 448. 얘는 이제 문제부터 가는데 쉽게 푸는 걸로 내가 알려줄 텐데 답을 낼 땐 쉽게 푸는 걸로 그냥 풀어도 돼. 알겠지? 근데 정의대로 한 번씩은 풀어봐야 돼. 마지막 좀만 참아. 삶이 힘들다.
졸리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혼자 중얼중얼 대면 돼. 그럼 안 졸려. 이게 말을 안 하고 가만히 있잖아. 그럼 졸린 거야. 나도 이렇게 서 있으니까 안 졸립지, 그지? 근데 이렇게 앉아 있잖아. 졸려. 똑같은 거야. 그럼 말을 해. 내가 하는 말 막 따라해. 속으로. 들리게 따라하면 약간 모자란 거지, 그지? <laughs> 졸리면 서 있어 봐. 근데 진짜 많이 졸리면 서 있어 졸리거든? 그지? 근데 조금 덜 졸리겠지, 그지? 그리고 뭔가 팔을 계속 움직여. 팔짱 끼고 있으면 졸립지 않냐? 그럼 뭔가 막 해. 그냥 움직여, 그냥. 그럼 덜 졸려. 공기를 바꿔줘야 돼. 숨을 많이 쉬어, 그리고. 숨을 많이. 근데 갈 때 되니까 잠 깼지? 예, 하고 가자. 아, 15번까지 나가려고 했거든? 나 이호원 쌤한테 15번까지 무조건 끝내겠습니다. 이러고 들어왔거든? 택도 없네. 니네 표정 보니까 못 끝낼 거야. 앞에 것도 이해 잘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자, 얘는 외우십시오, 꼴을. 얘는 거의 100%야. 적분 가서 한번 더 나와. 그러니까 이거를, 이게 쉽게 푸는 게 있다 보니까 서술형은 옛날에 많이 나왔거든. 태능은 서술형 때렸고요. 다른 학교는 그냥 객관식으로 때려놨어. 그럼 1초 컷이야, 솔직히 얘기하면. 저번에 알려줬지, 그지? 기억나지? 그대로 푸셔도 돼. 대신 전제 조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조건 똑같이 나와야 됩니다. 똑같이 나와야 돼. 빠르게 푸는 거는 나중에 할 거고요. 정의대로 푸는 거 해줄게. 그럼 쟤를 일단 쟤를 어떻게 하게 얘만 넘겨. 얘만 넘기면서 y 대신 h 집어넣어. Y 대신 h 집어넣어. f, h 더하기. 이거 집에서 한번 해봐봐. 이거 애들 되게 어렵다고 하거든? 안 해보니까 어려운 거야. 그 다음 순서를 잡아볼게, 내가. 순서 잡아볼게. 힌트가 주어질 건데 얘를 먼저 해도 얘를 먼저 해도 돼. 근데 나는 얘를 먼저 하라고. 얘가 1번이야 무조건. 얘를 가지고 정의대로 가볼게. 근데 얘는 봐봐. x 더하기 h 빼기 fx 나왔지? 그럼 당연히 뭐 써야 돼? 미분계수 가는 게 두 개 있잖아. H가 0으로 가는 거 써야 되겠지. 그래야지만 이런 꼴이 나오지 않나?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 자, f'2가 1이 이거 써먹을 거지, 그지? 그럼 x에다 뭐 집어넣어? 2 집어넣어야 되겠지. 이게 f'2인데 이게 뭐야? 1 여기까지 됐어? 되게 쉽다니까?
뭐 되게 쉽진 않고요. 어렵지 당연히. 됐어 여기까지? 야, 이거 왜 줬니? 이용하라고 줬지, 그지? 얘 대신 집어넣어. 지금 순서는 거의 100%입니다. 그럼 이렇게 되겠지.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집어넣게 fh 더하기 2xh 이거 따로 써볼까? 더하기 얘를 따로 써볼게. 2x가 되지. 빼기 뭐가 돼? h분의 3이 됩니다. 3은 절로 쓰자. 그러니까 됐어? 됐니 여기까지? 됐지? 그러니까 얘 대신 넣은 거야 그냥. 얘 대신 이걸 숑 넣는데 얘만 약분돼서 이렇게 따로 써준 거야. 이게 뭐야? 이게 1이래. 여기까지 됐어? 자, 봐봐. 그럼 limit h가 0으로 갈 때 x분의 sorry h분의 fh 빼기 3이 뭐야? 이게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이야. 여기까지 힌트까지. 젠장. 졸리는 거 깨우라고 얘기해서 벌써 6분 됐어. 아까 다시 50분에 들어갔네. 됐죠? 여기까지? 이거 f prime 5 구하래. 써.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5 더하기 h 빼기 f. 이거 하면 돼. 맞아? 순서 봐봐. 힌트, 힌트. 그러니까 뭘로 가는 상관이 없어. 근데 얘를 바꿀 수 있겠네 또. h 0으로 갈 때 h분의 얘 대신 얘 집어넣으면 되지. 얘 대신 얘 집어넣으면 되지. F5 어? F5? 미쳤지? FH 빼기 3 X에다 지금 5 집어넣은 거야. 맞지? 5 집어넣었지. 그럼 여기 뭐 돼? 5 집어넣으니까 10H가 플러스 10이 되지. 그지? 얘 구하면 돼. 이 됐어? 뭔 얘기인지? 응? 여기 뭐 바보 새끼 잘못했지. 그지? 바보 새끼. 여기 X에다 안 집어넣었지. X에다 뭐 안 집어넣니? X에다 2 안 집어넣어. 2 집어넣어야 돼. 쏘리. 2 더하기 X에다 2 집어넣었지. 그지? 2. 그 여기도 X 2 집어넣어야 돼. 맞아? 그 뭐가 돼? 2 집어넣으니까 4지. 넘어니까 뭐가 돼? 4 넘어니까 뭐가 돼? 얘 뭐야? 마이너스 3. 쏘리 쏘리. 아, 이거 어려운 건데 미안해. 다 집어넣어야 돼. 지금 여기 X자리 대신에 얘 집어넣은 거야. 됐어 여기까지? 어? 근데 우리 이거 구하면 되지? 근데 얘가 뭐래? 위에 무조건 나오지. 이게 뭐야 여기서? 얘가 마이너스 3이래지. 그지? 답 뭐야? 7.
됐어? 이제 가장 쉽게 푸는 거 알려줄게. 외워 그냥. 여기서 f prime x를 바로 구할 수 있어. 바로 구할 수 있어. 다 이렇게 풀어도 돼. 걔는 누구냐면 되게 쉬워. Y 있는 것만 봐. Y 있는 거. 뒤에 식에서 y 있는 것만 봐. 누구 있어? YH, 그지? 이 앞에 있는 것만 데리고 오면 돼. 그럼 뭐가 돼? 2x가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무조건 c 붙여주면 돼. 끝난 거야. 그럼 c는 어떻게 구하냐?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지. f prime 2가 1이지. 그럼 c는 뭐 나와? 2 넣었을 때 c는 뭐 나와? 마이너스 3이 나오지. 여기다 집어넣어봐. 10 빼기 3, 7 똑같이 나와. 이 됐어? 그럼 봐봐. 얘는 이제 해볼게. 이제 갈 거야. 1분 남았어. 나도 가고 싶어요. 얘 끝났지, 그지? 끝났지? 자, 이거 구해봐봐. Y 앞에 있는 거 보면 되지? F prime x 뭐 나와? AX 더하기 뭐 나와? C. 그냥 끝났죠? 얘가 이거래지. A 뭐 나와? 3이야 그냥. 그러니까 무조건 해야 돼. 마지막 하나. 얘 봐봐. 얘는 봐봐. 얘는 문제가 생겼지. 얘는 문제가 생겼지. 뭐가 없어? Y가 없지. 그럼 y가 없어. 이거 0y 아니야? 0y? 그럼 f prime x는 뭐가 돼? 0x지. 0x. 더하기 C, 얘 c가 되는 거야. 근데 f prime 7이 3이래지. 이거 뭐 나와? 3이지, 그지? 그럼 f prime 0은 뭐 나와? 끝나는 거야, 그냥. 숙제 이렇게 다 하셔도 돼. 근데 정의대로 한 번만 풀어봐. 왜냐면 450번이 정의대로밖에 안 풀려. 이렇게 안 풀려. 알겠지? 가자.